자, 지금 목 상태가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목소리가 너무 작아가지고 마이크 그거를 키워서 일단 녹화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소리가 평소랑 조금 이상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할 맵은 Nuclear PEI, 그냥 PEI에 핵전쟁이 일어났다고 보면 돼요. 난이도는 하드로 리셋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예, 지금 목 상태가 영 안 좋아요. 큰 소리를 못 냅니다. 며칠 전부터 자꾸 샤우팅을 해가지고 목이 완전히 나가버렸어. 뭐 언제나 낫겠지. 자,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소방관으로 직업을 바꿨고요. 그리고 지도는 당연히 안 보이고 지금 핵전쟁 때문인지 완전히 나무가 시들어버리고 풀도 완전히 메마르고, 그리고 소방관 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이제 불좀비는 무섭지 않습니다. 왜냐? <clears throat> 그 소방관 옷이 불좀비 내성이 있기 때문에 저한테 끄떡 없다는 거. <clears throat> 아우, 예, 목이 아픕니다. 아, 젠장. 아, 젠장. 아, 다시 하게요. 아, 공항. 그래, 공항 먼저 가자. 아, 목이 안 좋아서 그런지 잘 안 되네, 이거. <clears throat> 아, 그래. 저기 먼저 가자. 괜히 처음부터 큰 마을 가가지고 낭패만 봤네. 아, 일로와. 아, 너 그래, 너 먼저 와라. 일로 와라. 아, 이 녀석이 감히 돌아와. 역시 하드라 그런지 맷집이 드럽게 세네. 좋아. 예, 아까도 말했다시피 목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큰 소리 못 내고, 예, 말도 제대로 못합니다. 보리, 아, 젠장, 아, 왜 이래 오늘, 아, 망했어요, 다시. 아, 또, 아, 그래, 아니야, 다시. 아, 예, 죄송합니다. 아유, 그래도 뭐 녹화는 해야 될 것 같아서 억지로 키긴 했는데, 아이, 진짜, 씨. 억지로 키긴 했는데, 그래도 해야 되겠네. 30분, 아, 그냥 하겠습니다, 뭐. 아, 이 정도에 날 막을 순 없지. 내 강인한 멘탈로 극복을 해보겠다. 지금 목도 안 좋을 뿐더러 머리도 살짝 어지러운데, 네, 오늘은 길게 못할 것 같네요. 그냥 간단한 맵 소개로 해야 되겠네. 자, 일단 이 집부터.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예, 가방 좋아요. 예, 풀 필요 없고요. 예, 위에도 아무것도 없겠지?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도 좀비. 정말 이러면 안 되는데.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큰일 나버렸네. 보리. 아, 진짜 안 되겠다. 오늘 할 날이 아닌가 봅니다. 날이 아닌가 봅니다. 예, 이지로 할게요, 그냥. 아, 오늘 목도 안 좋고 어지럽고 그래갖고 지금 게임이 제대로 안 되네. 예, 이지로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리셋 해야 되는데 까먹고 리셋을 안 했네. 리셋하러 가, 임마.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지금 4분 동안 뻘짓했잖아. 에이씨. 리셋 좋아요. 자, 이지로 하면은 오랜만에 이지네. 이지는 그냥 아주 쉬워요. 예, 너무 쉽습니다. 쉬워서 하품이 나올 정도로 쉬워요. 오늘 스타폴드는 제일 큰 마을인데 난이도가 이지이기 때문에 가도 됩니다. 보리, 안 그래도 목 아프고 어지러운데 그럴 거야. 오늘 이지로 그냥 빨리빨리 끝내겠습니다. 모든 맵 다 돌아보고. 보리, 아, 됐다. 아, 녹화 끝나고 놀아줄게. 어야, 이 발각 범위가 굉장히 좁네. 그쵸. 하드였으면 한 이쯤 거리였으면 제가 봤을 텐데 가까이 가야 보네. 어우, 음식 다 먹어도 됩니다. 이게 다, 어우, 야, 이거 음식이 엄청 잘 뜬, 어우, 야, 이거, 야, 이거 뭐, 야, 역시 난이도가 이지라 그런지 아이템이 굉장히 많이 뜨죠? 예. 벌써 먹을 거 걱정 끝났습니다. <laughs> 역시 이지. 예, 내구도도 100% 고정이기 때문에 마음껏 먹어도 돼요. 총기들도 마찬가지로 내구도가 100%이기 때문에 마음껏 써도 됩니다. 널 좋아. 이렇게 스턴도 걸리기 때문에 아주 쉽게. 자, 소방도끼네요. 예, 소방도끼 좋아요. 소방도끼. 이거는 분해시켜요. 보리, 제발 조용히 좀 해줄래? 보리, 제발 조용히 좀 해줄래? 자, 어우야, 오토바이도 있네. 어우야, 진짜 가까이 가야 얘네 알아차리네. 코브라 탄창, 보리. 이건 뭐야? 어우, 좋아. 이것도 뭐야? 어우, 좋아. 뭐 들은 소리야? N? N. 이것도 뭐야? 이것도 뭐야? 어우, 야, 뭐 이상한 총이 되게 많네, 이거. 이 PER 할 때마다 이런 이상한 총들이 나오던데. 야, 이거 그냥 총 쏘고 댕겨도 되겠는데, 이거. 어? 진짜 총 쏘고 댕겨도 되겠는데.
아니, 도대체 저런 총은 왜 뜨는 건지 모르겠어요. 저 왜 뜨는 겁니까 저거? 처음부터 계속 뜨던데. 그러니까 총 쏘면서 댕겨도 되겠는데. 바로 이 탄이 남아 돌아요. 역시 이지. 천이 남아 돌아서. 잠시만. 어허, 그러면 안 돼. 어우, 야, 이렇게 좋은 난이도가 있다니. 차는? <laughs> 어우, 좋아요. 차도 되게 많죠. 예. 엄청 좋네. 근접 무기, 아예 들고 댕기자. 혹시나 하니까. 여기다가 이거 하나 따라. 이거 버려. 놔두고, 가재 놔두고, 기름통 없나요? 자, 후레쉬 버리고요. 야, 먹을 건 진짜 많네. 야채 챙기겠습니다. 야채. 아니야, 소다도 챙겨. 야, 소다만 뭐 3개 있네. 아이고, <laughs> 인벤토리가 없다. 초코바. 역시 이씨. 이러고 댕겨도 됩니다, 이거. 이러고 댕겨도 돼, 이거. 아무 상관없어. 이러고 댕겨도 됩니다, 이거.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바로 그냥 군사기지 털러 가겠습니다. 소방관인데 경찰차를 타고 있네. 보리에. 아이고. 네, 걸어가겠습니다. 이날 경찰차가 가기 싫다네요. 아이고. 카디오 찍고, 네, 소방관도 스태미나 관련 스킬이 있어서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멀티에서는 경찰 쓸 거예요. 이거 솔직히 소방관도 불좀비 때문에 쓴 건데 오늘은 기운이 없고 컨디션도 배도라서 그냥 이지로 하는 겁니다. 자, 스태미나 회복하는 거 보세요. 자, 3%씩 회복되잖아. 얼마나 좋아. 만렙이네 벌써. 자, 이놈의 군인 좀비들 네, 다 쓸어주마. 이 100발짜리 총으로 드럼 탄창이네. 드럼 탄창. 어? 일로와. 아, 왜 이래.
자, 너희 뭐 주는 거 없어? 나이트 비전 이미 있어. 보리. 좀만 참아줘, 보리. 녹화 금방 끝내줄게. 좋아. 아, 그래. 탄도학도 없습니다, 이지는. 아, 쏘는 즉시 바로 맞아요. 활도 마찬가지로 쏘는 즉시 바로 맞기 때문에. 어이구, 버려버렸네. 네, 쏘는 즉시 바로 맞기 때문에. 아, 이거 참, 이거. 보리. 이거 무슨 탄 쓰지? 군사탄? 오케이, 군사탄. 아, 진짜, 씨. 버려, 이거. 이것도 버려. 좋아요. 이거 주워요. 채워요. 가져가요. 장전해요. 완벽하다. 필요 없어. 드럼 탄창으로 간다. 저리 가. 좋아. 어? 어? <gasps> 이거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이 조그마한 거에 이렇게나 많이 들어가? 아니, 도대체 이 워크숍 아이템 뭡니까? 나 이거 받은 기억이 없다니까. 이 맨날 저번부터 뜨고 있어. 이건 또 뭐야? <laughs> 이게 뭐야 도대체 이거. 이게 뭐야 이게. 도대체 난 저런 걸 받은 기억이 없다니까 왜 자고 있는 거야? 좋아. 이거 탄창이네. 이건 또 뭐야? 이 뭐야 이거 진짜. 이건 또 뭐야? 어? 아, 이게 더 넓네. 꺼져. 아니, 이게 딱 봐도 이게 더 커 보이는데 인벤토리가 저기 된단 말이야? 야, 어쩔 얼떨결에 워크숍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이 뭔 총인지 <laughs> 뭔 총인지 모르겠지만, 이건 봤어. 이거 페이데이에서 봤어요. 스트립이 없네. 탄창 못 빼네 이거. 아, 이렇게 뺄 수 있구나. 이거지. 그래. 저건 무슨 탄 쓰니? 아니, 시민탄을 쓰잖아 이거. 아니, 이런. 어이구. 야, 이 분명히 핵전쟁 맵인데 왜 워크숍 리뷰가 돼버렸냐. 소리도 엄청 크네. 좋아, 오케이, 넌 가. 너.
일로와. 어우, 좋아. 넌 무슨 탄 쓰니? 군사 쓰는구나. 그래, 와. 마음에 들었어. 핵전쟁인데 뭐 이렇게 참신한 무기라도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예. 어이, 말이 됩니까 이게? 어? 아니, 이 조그마한 곳에 이 총 이렇게 4개가 들어가? 어? 이 무지학적으로 말이 됩니까 이게? 개사기템. 누가 만든 거야 저거? 그리고 저거 왜 있는 거야? 나 저거 한 기억이 없다니까. 그리고 경험치 엄청 많이 주네. 자, 벌써 스태미너 스킬은 다 찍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난 계속 뛰어도 멀쩡하다는 거. 그리고 장전, 아니야, 명중률 스킬. 그래. 좋아, 저 부서진 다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자, 일단 이렇게 부서진 다리로 도착했고요. 좋아. 좋아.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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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우, 좋아. 얘 도대체 뭘 준 거니? 헬멧이구나. 진짜 핵전쟁에 어울리는 그런 거네. 아, 저 뭔지 모르지만 일단 다 먹어. 어차피 남아도는 게 인벤토리야. 다 먹어. 의약품. 이지라서 의약품 좋은 거 있을 거예요. 아, 거기서 거기네. 메가좀비 딱 있으면 좋은데. 이건 또 뭔 바지야? 아니. 아니. 어우, 좋아. 이거 또 있네. 어우, 이것도 있고. 어우, 이것도 있고. 어우. 탄창 빼. 자, 너도 갈아탄다. 자, 어쨌든 비호공도 봤고요. 이것도 아까 봤었지. 네, 뭐 장전 대충 이렇고 버려. 이것도 버려. 이거 봤었고, 이거 저번에 겨울 PEI 할 때 한번 봤었죠? 어? 야, 이제 보니까 이 총 그거 이건 뭐야? 어이? 가운데 뭐지, 저 바이러스 그림 같은 게 있네. 도대체 이런 총 나 받은 기억이 없는데. 어우, 야, 이거 정말 핵전쟁에 어울리는구만.
<coughs> 자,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비. 매우 익숙한 총소리다. 네, 뭐 어쨌든 그렇고요. 자, 장전. 거기서 거기다. 너 이리와. 너로 간다. 람보. 드론 탄창. 아. 어우, 정말 좋은데 잠시만, 저한테 좋은 생각이 있습니다. 잠시만요. 예. 그래, 이지라서 맵도 나오지. 잠깐만. 자, 돌아왔습니다. <laughs> 분명히 이 핵전쟁 맵 둘러보기인데 얼떨결에 워크샵이 돼버렸네. 자, 무리신호기를 한번 꺼내봤습니다. 이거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한번 써보고 싶었어. 예, 어우, 야, 야, 뭐야 이거. 야, 탱크도 있잖아요, 이거. 잠깐만, 너 미안하다. 그냥 좀 무리했던 것 같다. 얘 너무 많다. 나 얘네 아이템 드랍 되는 줄 알았는데 아이템 드랍이 안 된다 이거. 탈 수 있나? 못하네. 아이템 드랍이 안 된다 이거. 큰일 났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얘들아. 잠깐만, 미안하다 얘들아. 미안하다 얘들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유, 미안하다. 아유, 미안하다 얘들아. 아, 총이 없다. 아, 아이템 좀 드랍 해주지. 아이템 드랍도 안 해주고 이 나쁜 놈들. 어? 괜히 무리 신호기 한다 해갖고 이거 이씨. 어? 큰일 났네. 아이고. 아이고, 다 썼구나. 아이고, 미안하다. 미안하다. 나 총이 없다. 미안하다. 나 도망칠게. 아, 야, 잡아봐라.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라. 못 잡지. 그래. 어쨌든 워크샵 총은 여기로 넘어가고, 그리고 메가좀비까지 나왔다. 미안하다. 나 진짜 미안하다. 사과할게. 나 도망갈게. 돌 던지지 마라. 미안하다. 뭐, 니 뒤졌다. 이리 온나. 어디 갔어? 아, 어딨어? 넌 뒤졌다, 이씨. 미안하다. 진짜 미안하다. 진짜 미안하다. 진짜 미안하다. 진짜 미안하다. Yes. 그래. 아, 씨. 괜히 무리 신호기 너무 얕봤네. 자, 어쨌든 맵 둘러보기 한번 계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텔레포트 쓸게요. 아유, 지금 머리 너무 어지럽다. W I W I T. 자, 여기는 예. 자, 여기는 별로 다른 게 없는 것 같죠? 예, 별로 다른 게 없네요. 핵전쟁 일어나도 여기 비슷하네. 여기 길이 좀 다르네요. 길이 여기 움푹 나와 있는데, 예, 그거 말고는 별다른 특징이 없네요. 자, 그 다음에 이쪽 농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괜찮아요. 저 오토바이 엄청 잘 탑니다. 예. 절대로 쓰러지지 않는 오뚜기 같은 오토바이. 아이고. 뭐야. 전봇대가 쓰러져서 저 위로 올라갈 수 있네요. 예, 그게 다네. 핵전쟁 일어나서 이거 미신, 어? 자, 그 다음에 이쪽 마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별다른 특징이 없네요. 아이고, 오뚜기처럼 일어나. 아이고, 오뚜기처럼 일어나. 좋아. 자동차 하나 더 있으면 좋은데, 저기 소방차가 있네. 뭐야. 여기 땅이 완전 맛이 갔네, 이거. 아, 버려, 이거, 이씨. 운전 제대로 못하겠어. 좋아, 너 이리 와. 너 타고 간다. 좋아, 일로와. 역시 이럴 때 소방차 아니겠습니까? 역시 기름 탱크 있나요? 없네. 그냥 센장. 저렇게 가스도 가버렸네. 저 성은 볼 거 없을 것 같고. 자, 이번 이쪽 농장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리에. 이쪽 농장 한번 <clears throat> 이쪽 농장. <clears throat> 자, 이쪽 농장에도 뭐 별거 없네요. 아씨, 진짜 제발. 그래. 자, 이쪽 농장도 네, 볼 거 없습니다. 볼 거 없어요. 네. 자, 그럼 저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몬테규인가? 자, 몬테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몬테규. 뭐야, 급수탑 상태가 좀 이상한데? 원래 이래, 이거? 이 탑 상태가 영 이상한데? 네, 한번 뒤집어 놨네요. 자, 그리고, 예, 그 외엔 별다른 특징이 없네요. 예, 없어요. 특징 없어요. 자, 환승하겠습니다. 이 차로 갈까? 자, 그럼 저기 한번 공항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항 가기 전에 이쪽에 또 캠프 마을이 있죠? 아, 공항 가지 말고 그냥 텔레포트, 이 마법의, 자, 마법의 교통수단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항. 과연 핵전쟁 일어났을 때 공항이 어떻게 돼 있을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차가 영, 차 내 마음에 안 드네. 지프 1번이죠. 예, 뚫고 가버려. 저기 승용차 하나 있고, 저기 비행기 하나 있는데, 저 비행기 탈 수 있나요, 과연? 탈 수 있나요? 탈 수 있어요? 탈 수 있나요, 없나요? 탈 수 있어, 없어? 어휴, 차 가버려. 예, 못합니다. 저리가 임마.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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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지 말고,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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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이 임마, 니 안 태워줄 거야, 임마. 택시비 내고 타. 어? 어디서 공짜로 차, 괜찮아요. 여기 소방차 하나 있습니다. 네, 봤어요. 소방차 하나 그런 거 봤어. 그렇지. 저기 총 하나 있네. 좋아, 고마워. 이건 내 거야. P90 버려, 이거. 아, 이건 알아. 이거 써봤어. 좋아요. 소방차 타고 가보도록 아니지. 소방차 타고 갈 필요가 없잖아. 나에게 마법의 이동 교통수단이 있는데 뭐하러 소방차를 타나. KENS 좋아. 아, 잠깐만, 이거 타고 있을 땐 안 돼. 내가 더 빨라. 좋아요. 얘는 볼 거 없어요. 자, 과연 저 농장에 데드 존이 있거든요. 아, 과거에 스콜피온이 있던 자리가 있는데 그 자리도 변함이 없는 것 같네요. 한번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갈대 안에 있거든요. 갈대 안에. 예. 아, 갈대 안에 여기 어딘가 있는데, 얘 있어요. 네, 이거 그대로 있습니다. 자, 다음에 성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OURT. 자, 이 성도 볼 거 없을 것 같은데, 핵전쟁 일어나도 성은 뭐 이렇게 단단한데 무너지겠습니까, 설마. 예, 다른 거 없어요. 자, 예, 진짜 다른 거 없어요. 자, 그럼 한번 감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OLE. 자, 감옥. 감옥은 볼 거 없어요. 예, 감옥도 아, 저거 기울어져 있네요. 예, 기울어져 있어요. 그거 말고는 별거 없어요. 자, 감옥 하면 딱 생각나는 게 과거에는 블런트 포스였는데, 예, 블런트 포스가 아니라 이런 이상한 또 워크샵 총이 있네. 자, 우리 죄수들 있고요. 자, 그 외에 죄수들 있고요. 저기 총도 있고요. 도대체 저런 총이 왜 자꾸 뜨는지 모르겠는데, 아휴, 예.
뭐야, 어우야, 침대 총이 두 개씩이나 있네. 좋아요. 예. 그 외에는 볼 거 없습니다. 저기 기울어져 있는 거 빼고는 별다른 특징 없네요. 그 다음은 어딜 가냐. 홀맨. 자, 여기가 벙커인데 이 지하 벙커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딱히 별다른 특징이 없을 것 같은데. 아이, 젠장. 나 경험치 왜 이리 많니? 좋아. 어휴, 예, 역시 워크샵 총이 있, <laughs> 역시 워크샵 총이 있습니다. 예. 자, 이거 한번 써보도록 하죠. 넣으세요. 네, 넣으세요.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아니, 도대체, 어? 어? 아유, 실수. 어? 아, 도대체 저 조그만한 거에. 어? 아니, 내 그거 어디 갔어? 그래, 이거랑 이거. 이게 제일 넓잖아. 이게 말이 됩니까? 뭐야, 이거. 아, 옷이었잖아. 이 조그만 겉옷 하나로 이렇게나 많은 인벤토리를 차지하고 있다니. 이건 말도 안 됩니다. 이건 4차원의 과학의 증명이요. 예. 역시 과학은 발전한다. 이놈들, 일로와. 여기 있었네. 총 주네. 고맙다. 총이 3개씩이나? 얘 정말 이상한. 자, 얘도 별거 없네요. 자, 그럼 PEI 다 둘러봤습니다. 아, 저기 있네. 보리. 거의 다 끝났다. 좀만 버텨줘. 자, 여기 제가 뭐지 집 짓는 거 추천할 때 여기 지으라고 했었죠. 옛날에. 예, 여기도 별로 핵전쟁 일어나도 별다른 특징이 없는 것 같은데, 예, 별다른 특징 없네요. 역시 이런 워크샵 총만 있네. 이 워크샵 총 왜 자꾸 뜨는 거니? 너네는 죽고 싶니? 자, 뭐 어쨌든 여기까지였습니다. 목도 아프고 지금 보리가 자꾸 울어갖고, 예, 오늘 녹화가 좀 제가 말이 오디오가 좀 많이, 아, 오디오란다. 제, 목이 아파갖고 말을 제대로 못해갖고, 드립도 제대로 못 치고, 예, 죄송합니다. 예, 다음에 이거 목 다 나오면은 활기찬 모습으로 여러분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여기까지.